안녕하세요. 오늘은 파김치를 아주 간단하고 맛있는 방법으로 아주 감칠맛 나게 맛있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큰 단 한 단을 이렇게 사서 다듬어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물기를 쭉 빼놨어요. 먼저 멸치액젓으로 이렇게 이제 간을 쭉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좀 간이 절여지라고 이렇게 놔주시고, 이제 단맛으로 설탕이나 매실 대신 이렇게 이제 홍시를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으면 이제 더 감칠맛이 있으니까 껍질을 이렇게 이제 까주시고, 이제 고춧가루가 풀어야 되니까 이건 이제 미리 먼저 양념을 좀 해주겠습니다. 이건 이제 풀을 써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파는 이제 너무 푹 절이지 않아도 돼요. 이게 조금 절여지면은 이제 이 국물을 이제 따라 놓겠습니다. 여기 양념한 데다가 이렇게 이제 젓갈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 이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홍시를 넣으면 매실이나 설탕을 안 넣어주셔도 돼요. 지금 이렇게 먹어보면은 달짝지근해서 아주 맛있는데, 이때 이제 간을 봐서 싱거우면은 젓갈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절여진 파에 이렇게 흰 부분에 이렇게 뿌려주세요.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파리에다 조금씩 이렇게 묻혀주시고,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또 묻혀주시고, 나머지는 이파리에다가 이렇게 조금만 뿌려주시면 돼요. 속으로 양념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위에다 이렇게 조금만 뿌려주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이제 깨소금도 솔솔솔 이제 뿌려주시고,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뿌려주셔도 다 양념이 다 들어가요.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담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제 위에다가 이제 올려놔주세요. 이게 완전 숙성시킬 때까지 이거 이제 지지럭 뒤지럭 하면은 맛이 없어지니까 완전히 숙성시킬 때까지 이대로 보관했다가 이제 숙성이 되면은 이제 그때 냉장고 넣어놓고 이제 드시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